안녕하세요, 허밍입니다. 오늘은 특산품작에 대해 짧고 알기 쉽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저처럼 80레벨이 되도록 미뤄오신 분들 계신가요? 이런 분들께 오늘 영상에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단 하나. 특산품작 하기에 딱 좋은 레벨이다! 입니다. 우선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하여 하는 방법부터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나의 지역 특산품 라인 중 일부 특산품은 오직 방랑상인 뮤즈에게서만 최대 30개씩 구매하시어 얻으실 수 있습니다. 특산품은 뮤즈가 방문한 지역의 특산품만 판매되며 이를 구매하기 위해서는 필드 몬스터에게서 획득한 여분의 특산품을 등록하지 않은 채 지니고 계셔야 합니다. 하여 필드 몬스터에서 획득한 특산품은 모두 모아 등록하시고도 추가로 30개 이상 꼭 모아두시길 바랍니다. 특산품을 얻기 위해서는 우선 필드 몬스터 사냥을 하셔야 합니다. 만약 본인의 레벨과 비슷한 몬스터를 사냥하여 작을 시작하실 경우 보시는 바와 같이 사냥 속도가 상대적으로 느려 collecting 아로마를 사용하고도 획득이 지체됩니다. 그 다음 원치 않게 레벨업을 할 수 있어 투력 대비 레벨이 높은 지역으로 이동하여 느린 사냥 속도로 골드작을 해야 하는 불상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여 몬스터 대비 높은 투력과 레벨로 특산품작을 진행하셔야 빠른 사냥 속도로 원활하게 특산품을 획득하실 수 있고, 이때 자신보다 훨씬 낮은 레벨 구간의 몬스터를 사냥하기 때문에 무분별한 레벨업도 막으실 수 있습니다. 즉, 특산품작은 자신의 레벨에 맞추어 진행하지 마시고 저처럼 미루고 미루시다가 가능한 고투력 및 높은 레벨을 달성하신 뒤에 천천히 시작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특산품작을 하시면 소폭의 투력뿐만 아니라 테트로 페이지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테트로 퍼즐을 완성했을 때 올려주는 투력을 생각해보면 꽤 큰 이득이죠. 얻으실 수 있는 페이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은 특산품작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럼 오늘도 제2의 나라에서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빠이빠이!